처치했습니다. 생중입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짜잔.
미드 누누네. 누누 오케이. 와, 근데 이거 bottom이 버틸 수 있으려나? 이 매치업은 전혀 상관없는 매치업이에요. 우리 팀이 인지할 수 있냐 없냐 싸움인데 이거? 제가 누누 상대법 요번판에 보여드릴게요. 누누 상대법 강의 한번 가보자. 안 그래도 유튜브 댓글에 그 미드 누누 상대법 알려달라고 다시는 분들 좀 있더라고요. 이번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전에 저번 시즌에 그 리하우님한테 진짜 많이 얻어맞아가지고 미드 누누 상대법을 제가 연구를 좀 오래 했거든요. 근데 그래도 한 팔 할은 안 당해주는 팀원들이 되게 중요해요. 일단 인매부터 당하면 답이 없어.
환영합니다.
일단 팀원들이 안 당해줘야 돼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, 십 초 남았습니다.
그게 되게 중요한 매치업입니다. 우디르는 진짜 웬만하면 이거는 좀 일 렙에 문제가 생겼어요. 룰러가 원거리 세 마리를 저렇게 지우지 못하게 앞에 나가서 먼저 눈덩이를 끊어줘야 되는데 눈덩이를 못 끊어줬어. 렌즈 저기다 썼으니까 일로 이렇게 하거든요. 눈덩이로 원거리를 못 지우게 해야 돼요. 어, 눈덩이 굴리는 시간이 필요해서 지금 이런 웨이브면은 누누가 눈 굴려서 원거리 모으려고 할 거거든요. 절대로 평타로 때리면 아니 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절대로 스킬을 먼저 쓰면 안 돼. 스킬을 절대 먼저 쓰는 매치업이 아니에요.
처형.
이러면 누누도 눈덩이를 못 쓰고 있죠. 이러면은 원거리인 벡스가 라인 클리어가 좋으니까 누누가 로밍만 못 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스킬만 안 써주면 돼요. 근데 변수가 하나 보이는 게 상대 정글이 하필이면 앨리스야. 미드 걔도 좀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bottom에 보였네요. 지금 자주 보이는 미드 누누랑 되게 다르지 않아요? 얘 눈덩이도 안 쓰고 로밍도 못 가. 이게 누누 상대법입니다. 서로 스킬을 안 써. 스킬 먼저 쓰는 사람이 지거든. 근데 이러면은 보통 value 높은 미드인 팀이 이긴다. 벡스가 누누보다는 value가 높거든요.
그렇지 빼도 괜찮. 저의 목적은 하나죠. 누누가 다른 라인에 못 가게 하는 거야. 너 아무리 때려봐라. 내가 먼저 스킬 쓰나. 절대 안 쓰지. 누누 오 레벨까지 로밍 간 횟수 단 영. 로밍 한 번도 못 갔죠. 할만한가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안됐다. 아비. 이건 아쉬운 거. 이게 앨리스라는 변수가 쩔 수가 없네요. 근데 보통 다른 정글이면은 이런 식으로 안 돼. 여기서부터 이제 안 미는 거야. 스킬 안 쓰는 거야. 라인 클리어가 안 되죠. 누누 마음에 들게 안 돼가지고 턴이 안 나올 거야. 이런 건 당하면 안 돼. 이런 건 bottom이 알아서 피해줘야 되는 거야. 이때 라인 빨리 밀고 힐 한번 더 잡고 내려가는 거 대놓고 보여줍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인 밀어볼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원래 막 스킬 안 사하면은 제가 스킬 없을 때마다 라인 클리어 먼저 하고 뛰거든요. 근데 이러면은 그 턴이 안 나와. 이번에 집에 먼저 갔다 와서 라인 민 거고, 이 타이밍 앞에 나와가지고 누누 가는 방향 찍고 가렌한테 풀 핑. 다 절대로 라인에 스킬을 쓰지 않습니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런 게 쩔수. 근데 차라리 이게 나을 수도 있어. 누누가 다른 라인 잡는 것보다 차라리 미드 공백 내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우리는 이 고통의 시간만 버티면 돼. 별로 없다. 이번 턴에는 스킬 먼저 쓸게요. bottom이 라인을 받고 있으니까.
괜찮아, 이러면 오래 좋아. 더 빠졌어.
학살 중입니다.
못 이루는데? 버틸 수 있나? 누누 생각해가지고 공포는 아껴놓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게이득! 너무 이득이죠. 이득 미쳤다, 미쳤어. 아, 누누도 서버 갑니다. 누누도 서버예요. 누누가 로밍으로 이득을 거의 못 봤죠. 누누 W는 없는 스킬이라 생각해야 돼. 진짜 리하오님한테 한 다섯 대씩은 얻어맞고 배운 겁니다. 이거 벽에 기대서 안 남았게요. 어, 야, 이건. 뽀삐가 여기서 나와. 인버터 누누가 얼마나 하니까? 스킬 아껴주고. 원거리만 못 지우게 하면 돼, 원거리만. 누누는 원거리 미니언에 못 지우거든. 아하, bottom이 올라오는 시간이 됐죠. 고통의 시간이 끝났습니다. 그 미드는 고통 끝. 라인 클리어 해보든가, 해보든가, 해보든가. 이러면은 다음 턴 밀려고 할 텐데. W 없나? 아깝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났죠. 미드 누누 싸웠죠. 진짜 연구 많이 했거든요. 저 플레이 방식을 어떻게 카운터 칠 수 있을까? 만약에 상대 정글이 엘리스가 아니라 뭐 리신이나 좀 갱킹이 안 좋은 정글러였으면은 훨씬 쉽게 이길 수 있어요. 이제부터는 라인 클리어 먼저 하고 붙는다는 식으로. 안 맞겠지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
까비. 와, 세나가 지렸다. 쟤네 해영 사기인데? 이러면은 진짜 룰루 카운터로 벡스 꺼내는 느낌. 그런 느낌으로 쓸 수 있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누누 나왔거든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bottom 조심해서 하라고 핑 찍어주고.
응, 절대 안 돼. 끝났죠, 지지. 캬.
승리.
해릭. 인들아, 이게 진짜 아는 것이 힘이에요. 눈 아무것도 못하죠. 딜량은 별로 안 높아도 상대 누누가 아예 없는 사람이 돼버렸잖아. 그것만으로도 이제 벡스가 의미가 있는 겁니다. 캐릭. 너는 감전이 맞아요. 미다노너는 딜템에 많이 가기 때문에 몸이 되게 약해. 그리고 궁극기 쉴드랑 Q 회복량으로 버티거든요. 폭딜이 되게 중요한 매치업이라 감전을 들긴 해야 돼요. 음... 로난 이게 최선 같다. 이거 아니면은 주문작열에 깨달음 들어도 될 듯? 왜냐면은 평타만 때리니까 mana가 필요 없는 매치업이거든요. 마나론을 안 들어도 돼. 라인전에서 둘이 평타만 때리잖아. 그래서 딜론으로 가득 채우면 됩니다. 홍콩이네요. 홍콩이 르블랑은 또 헤르메스 가주는 게 좋은데 홍콩이 큐선마 르블랑이 진짜 세거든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도와주실.
적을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와, 제이스 삼 킬? 여러분들 너무 손해다. 제가 공포로 르블랑을 맞췄으면은 손 안 보고 했을 텐데 르블랑 못 맞춘 게 컸네요. 우와. 이거 라인 프리징 걸면서 이거 살려보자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bottom dive 해야 돼요. 르블랑이 되게 뭘 많이 버리고 가는 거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딱 이 정도가 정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홍콩의 르블랑이 이래서 싫어. 헤르메스 서다. 제가 지금 르블랑한테 안 매이는 게 되게 중요해가지고. 헤르메스 말고. 이거 르블랑테, 르블랑테.
급하게 안 하는 게 좋아요. 미포 올라와 있어서 완전 이득이죠? 이 자리가 프리 파밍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쉬워요. 미드 뒤 살짝 봐주면서 나가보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너무 잘 잘랐다. 이런 C자 ward.
제압되었습니다.
Nice. 이번에 역턴 미드가 좀 불안한데. 아, 나 죽는다. 사나? 살려줘.
제압되었습니다.
길었다. 이거 조냐가 나오네요. 이거 조냐 가져올게요. 폭풍세도 하는 게 질풍이 있는데, 아, 원래는 저 진짜 폭풍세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번 판은 좀 특수해요. 렝가가 너무 잘 컸고, 제가 들어가서 나오기가 어려운 조합이다 보니까 이거는 조냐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판은 좀 다들 표정이 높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공중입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안 돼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를. 아쉽다, 리신나, 이건. 리신도 아쉬워할 거예요, 그쵸? 아쉽다, 아쉬워. 이건 안 되겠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하하. 참 리신. 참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게 리븐이 좀, 리븐이 좀 많이 먹겠는데, 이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리븐이 턴에 너무 못 쓴 느낌이 있네요. 아까 전령 도와주지 말고 탑 민 다음에 미드 붙었으면 좋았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너무 못했는데, 방금. 바론은 너무 감정적이고, 미드 미는 게 차라리다. 아니, 용도 있고. 벤시, 벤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. 아쉽다. 마관신이었더라면. 마관신이었으면은 아까 제이스 잡고 했을 텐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신, 와, 나이스. 와, 리신 미쳤는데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걸 빼서? 너가 보여준 바론 스킨. 왜 나도 희망을 잃지 않을게. 그 정도 해줬으면 저도 열심히 해야죠, 그죠? 아, 아니, 저거 잡네.
제압되었습니다.
스텝 빠졌다, 이거. 아, 믿어, 믿어. 이거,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미쳤네. 맞아, 맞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. 왜 이렇게 미쳤는데? 이 위킬 서커스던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잘하는데? 벤시만 복해줘, 벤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우, 까비. 내가 봐줄게, 내가 봐줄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여기까지, 여기까지. 나 이거는 판단 잘해야 돼. top을 막는 게 정배인데, top 막다가 텔 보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네, 게임 끝난다, 게임 끝난다. 끝내, 끝내, 끝내. 나이스. 아, 우리 팀 수준 미쳤다. 잘한다, 우리 팀. 캬.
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지지. 캬, 얘들아, 이게 내가 보여주고 싶었던 그 세력 게임의 묘미거든요. 그래서 우리 팀 너무 잘했다. 그 리신이랑 합이 너무 좋았다, 근데. 리신 줄게요. 이 등. 나패드. 원래 이즈리얼 이기기 힘들어. 춤추고 있잖아. 좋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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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